반갑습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대수능 유월 모의평가 독서 지문 중에 과학 영역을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지문을 먼저 같이 읽고 어, 그리고 정리한 후에 문제풀이를 하도록 할게요. 자, 청정에너지원 중에 하나인 수소는, 자, 이제 먼저 수소에 대한 어, 이야기를 하네요. 시- 이야기로 시작되네요. 자, 이 수소는 생산, 어, 저장, 운송, 추출, 활용 등의 전체 과정에서 친환경성과 관련하여 높은 관심을 받고 있다. 자, 그래서 어, 이 글은 먼저 첫 문장부터 이 수소의 친환경성에 대, 친환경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자, 재생에너지를 통해 생산된 전기로 물을 전기 분해하면 탄소 배출 없이 수소 생산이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탄소 배출 없이 수소 생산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친환경적이란 적이다 이 말인 거죠. 생산된 수소 기체는 부피가 크고 폭발 어, 위험성이 있어 저장 및 운송이 어렵다. 자, 그러니까 이런 장점이 있는데, 친환경성이라는 장점이 있는데 반면에 이런 문제점이 있다. 바로 어, 부피가 크다라는 것과 그 다음에 폭발 위험성이 있어서 어, 저장 및 운송이 어렵다라는 어, 단점이 있다. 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단점을 또는 문제점을 보완하기 위해 부피를 크게 줄일 수 있는 액화수소 방식이 제안되었지만 저장 및 운송 시 액화된 상태를 유지하려면 극조, 극저온의 조건이 필요하다는 문제가 있다. 그러니까 자, 여기서 액화수소 방식은 어, 이 수소의 수소 기체의 단점 두 가지. 먼저 첫 번째 부피가 크고 두 번째 폭발 위험성이 있다. 자, 이 두 가지 특성 중에 이 부피 첫 번째는 줄일 수 있지만, 보완할 수 있지만 어, 이 두 번째 때문에 극저온의 조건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럼 극저온, 그러니까 어, 이 영하로 엄청 일반 냉동 형태가 아니겠죠. 어, 극저온이라고 돼 있으니까 뭐 영하 막, 막 사십 도, 오십 도 이렇게 내려가겠죠. 자, 그러려면 이러기 위해 이렇게 극저온의 조건을 만드는 건 매우 어렵다는 거지. 맞죠? 그렇기 때문에 실생활에 이용되기는 힘들다. 그래서 제안된 게 어, 액상 유기 화합물 또는 액화 암모니아와 같은 수소 운반체를 활용하는 방식이 제안됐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자, 첫 번째 단락에서는 우리 보통 일반적으로 어, 화제를 제시한다면 두 번째 단락부터 이제 본론으로 들어갈 거니까 이 본론에는 액상 유기 화합물과 액화 암모니아와, 같- 암모니아와 같은 수소 운반체에 대한 설명이 나오겠네요. 자, 그럼 먼저 액상 유기 화합물과 관련된 이야기가 먼저 나올 겁니다. 한번 볼게요.
자, 액상 유기 화합물을 이용한 수소의 저장 및 추출에는 톨루엔과 어, methylcyclohexane, 즉 엠씨에이치라는 두 화합물 간의 상호 전환 반응이 주로 사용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액상 유기 화합물을 이용할 건 할, 이용할 때는 이 톨루엔과 그 다음에 엠씨에이치 이 두 화합물 간의 상호 전환 반응, 그러니까 톨루엔이 엠씨엔이 되고 엠씨에이치가 톨루엔이 되고 어, 이런 반응이 주로 사용된다는 거죠. 자, 이는 톨루엔에 수소가 결합해 엠씨에이치가 되고 어, 역으로 어, 엠씨에이치가 톨루엔과 수소로 변환되는 원리를 활용한 것이다. 뭐 똑같은 말을 조금 더 어, 자세하게 설명해 준 거죠. 즉 톨루엔에다가 수소가 결합되면 엠씨에이치가 된단 말이고 엠씨에이치는 톨루엔과 수소로 분리된다 이 말인 거죠. 자, 그럴 때 톨루엔 분자 하나에 세 개의 수소 분자가 결합하, 결합합니다. 톨루엔 분자 하나에 어, 분자 하나에 어, 수소는 세 개, 맞죠? 결합할 때 각각의 수소 분자, 이 세 가지 수소 분자가 예를 들면 뭐 H, H, H 이렇게 수소 분자가 있으면 이 수소 분자는 탄소와 수소 원자 간의 결합을 두 개씩 만듭니다. 그러니까 어, 탄소와 수소 원자의 간의 결합을 이렇게 각각의 수소 분자는 이렇게 두 개를 만든다는 거지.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 뒤에 문제도 나오겠지만, 그죠? 자, 이렇게 어, 우리 액상 유기 화합물을 만들 때, 자, 여기에 수소 톨루엔과 결합하는 수소 원자, 수소 원자 분자가 아닙니다. 원자의 개수는 그죠? 두 개씩 곱하기 삼이니까 총 여섯 개의 수소 분자가 결합된다는 거죠. 그죠? 자, 됐지. 자, 그러면서 그러면 이 엠씨에이치는 취급 안정성 및 독성이 휘발유와 유사합니다. 자, 그럼 우리 휘발유는 흔히 많이 사용되는 원료니까 석유의 저장과 운송을 위한 기존 인프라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거를 기존 인프라를 그대로 이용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다는 거죠. 그렇죠? 자, 또한 엠씨에이치가 액체이므로 증발 기체 발생으로 인한 누출 위험도 없다는 장점이 있는 거지. 그러니까 장점이 이렇게 어, 두 가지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하지만 톨루엔과 엠씨에이치의 상호 전환을 통한 수소의 저장 및 추출이 반복되면 화합물이 불안, 불안정해진다는 문제. 자, 이런 문제점도 보이네요. 자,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단락에서는 액상, 액상 유기 화합물을 이용한 수소의 저장 및 추출인데, 자, 이 과정은 어, 과정의 개념, 과정에 대한 설명, 그리고 어, 장점 두 가지와 문제점에 대한 설, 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두 번째 단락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는 이제 액상 암모니아가 나와야겠죠. 자, 암모니아는 어, 질소 원자와 수소 원자로 이루어진 화합물로서, 아, 그러니까 지금 암모니아는 얘는 질소 원자와 수소 원자, 이 원자입니다. 원자. 어, 화합물로서 분자당 세 개의 수소 원자를 포함하고 있어. 자, 그러니까 이 암모니아 분자겠죠. 이 분자는 어, 한 개, 분자 한 개당 수소 원자 세 개를 포함하고 있답니다. 어, 물보다 분자당 저장된 수소가 많다고 하네요. 하네요. 우리 물은 보통 물은 에이치투오니까, 그죠? 물은 분자당 수, 어, 저장된 수소가 두 개죠. 그죠? 자, 그러니까 암모니아는 어, 세 개니까 더 많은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 뒤 문제도 나오겠지만 이 그 엠씨에이치, 엠씨에이치는 수소 원자가 몇 개? 여섯 개였습니다. 암모니아는 세 개. 그래서 엠씨에이치가 더 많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 암모니아는 기존 비료 산업에서 사용하는 합성법으로 생산할 수 있고, 자, 이게 첫 번째 장점이죠. 어. 그 다음 대규모의 투자 없이 기존 인프라를 역시 또 이용하여 저장 및 운송을 할 수 있습니다. 장점 두 번째, 이거는 그죠? 위에 나오는 이 액상, 액상 유기 화합물의 장점, 기존 인프라 활용. 자, 이거와 공통점이네요. 자, 하지만 높은 독성으로 인한 위험성은 해결해야 될 과제다. 높은 독성. 아, 이거는 이제 문제점. 어, 이 되겠네요. 자, 그러니까 자, 위에 액상 유기 화합물은 단점이 이렇게 화합물이 불안, 반복되면 불안정해진다는 단점이 있었죠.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반면에 암모니아는 독성이 높다. 자, 요런 문제점이 있네요. 각각의 문제점의 차이가 있습니다. 어, 장점의 공통점은 기존 인프라를 활용할 수 있다라는 두 가지 장, 어, 둘 다 공통된 장점이 있고요. 자, 됐죠? 자, 그러면서 암모니아에서 수소 추출을, 수소 추출 방식으로는 어, 전기분해, 광분해, 그리고 제일 많이 사, 사용되는 게 열분해, 세 가지 분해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자, 각 방식에는 어, 암모니아 분해 반응이 일어나는데, 그러니까 이 세 가지 반응 모두를 얘기하는 겁니다. 전기분해랑 광분해, 열분해 모두. 암모니아 분해 반응, 암모니아 분해 반응이 일어나는데, 자, 이거 반응이란 암모니아가 분해되어 실, 질소 기체와 수소 기체를 생성하는 반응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암모니아 분해 반응은 이 암모니아가 분해되면서 질소 기체 와 수소 기체로 이렇게 음, 분해가 되는데 어, 이렇게 어, 분해가 되는데 이때 반응한 암모니아, 질소 기체, 수소 기체의 몰수의 비는 이 대 일 대 삼이다. 자, 이렇게. 자, 그랬을 때 어, 우리 가장 많이 사용되는 열분해 방식을 통해서는 영 점 구 이상의 열 전환율이 얻어지는데 부반응은 거의 없다고 합니다. 자, 그랬을 때 열 전환율과 지금 부반응에 대한 개념이 나왔는데 각각은 자, 밑에서 설명이 나옵니다. 자, 전환율이라는 거는 반응한 전체 암모니아 몰수를 공급한 암모니아 몰수로 나눈 값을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열분해 방식에서는 영 점 구 이상의 전환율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냥 영 점 구라 치면 뭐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어, 공급한 암모니아의 몰수가 십입니다. 그러면 반응한 암모니아 몰수는 구라는 거죠. 그러면 이 두 개, 이 두 개를 나누면 어, 영 점 구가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부반응이란 암모니아 분해 반응의 의도, 반응의 의도된 생성물. 자, 의도된 생성, 생성물은 뭘까요? 암모니아 분해 반응을 일으키면 질소 기체와 그 다음 어, 수소 기체가 나와야 되는데 그 외에 다른 물질이 최종 물질로 생기면 이게 부반응이라고 합니다. 자, 됐죠? 그러면 효율성이 떨어지는 거죠. 부반응이 일어나면. 자, 이렇게 우리 암모니아, 액, 액상 암모니아 방식, 그죠? 자, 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단락입니다. 자, 수소의 대표적 활용법은 수소 연료 전지인데 실제로 수소 연료 전지로 이제 운행되는 차량도 있죠. 그지? 자, 수소의 화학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직접 변환하는 장, 장치입니다. 그죠? 자, 이럴 때, 자, 이런 수소 연료 전지는 산화극과 환원극, 전해질 도선으로 구성된다고 합니다. 자, 산화극에서 공급된 수소가, 그러니까 이 산화극이 있으면 여기에, 그죠? 수소가 공급이 됩니다. 그러면, 어, 이 수소, 수소가 그, 이제 산화극에, 어, 공급이 되면 얘는 다시 수소 이온과 전자로 이렇게 분해가 되겠죠. 그죠? 분해가 됩니다. 자, 그리고 나면 수소 이온은 전해질을 통해서 이동되고 전자는 도선을 통해서 어디로? 어, 환원극으로 이렇게 이동합니다. 아, 그리고 난 뒤에 전기가 생산, 생성되는데, 자, 환원극에서는 공급된 산소가, 여기, 여기는 산소가 공급되네요. 어, 산소가 수소 이온과 전자를 만나, 어, 여기서 보냈던 수소 이온과 전자를 만나서, 어, 물을 생성합니다. 그냥 물 말고는 다른, 어, 반응이 일어나지 않습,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냥 부반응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친환경적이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우리 수소의 대표적 활용법인 수소 연료 전지까지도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네, 요 내용을 정리하면, 자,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요거는 좀 화면을 정지해서 여러분들도 간단하게 필기하면서 또는 한번 읽어보면서 어, 정리된 거를 뭐, 뭐 지문 전체를 한번 다시 어, 정리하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지문을 같이 봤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문제를 한번 볼게요. 자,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재생에너지는 탄소 배출 없이 수소를 생산하기 위한 에너지원으로 사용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탄소 배출이 없기 때문에 어떻다? 친환경적이라는 것이. 자, 첫 번째 단락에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 엠씨에이치는 휘발유와 유사한 취급 안정성을 갖는다. 자, 엠씨에이치니까 두 번째 단락이죠. 자, 두 번째 단락에 보면 휘발유와 유사하다. 맞죠? 그냥 취급 안정성이, 아니, 독성이 휘발유와 유사하다. 어, 어, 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러니까 여기도 추, 어, 이 번도 올바른 설명이 됩니다. 자, 삼 번 광분해 방식입니다. 어, 세 번째 단락이 있겠네요. 암모니아를 질소와 질소기체와 수소기체로 분해할 수 있다. 자, 그러니까 역시 광, 전기분해든 광분해든 열분해든 모두 암모니아 분해 반응이 일어나니까 암모니아가 질소기체와 수소기체로 어, 분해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역시 삼 번도 올바른 설명이 됩니다. 자, 수소 연료 전지에 공급된 물질은 수소와 산소다. 자, 우리 여기 나와 있듯이, 그죠? 산화극에는 수소가 공급되고 환원극에는 산소가 공급되죠. 자, 그러니까 역시 올바른 설명이 됩니다. 자, 수소 연료 전지에서 수소 이온은 전자와 마찬가지로 도선을 통해 이용, 이동한다는데 수소 이온은 뭘 통해서? 전해질을 통해서죠. 자, 그러니까 틀린 겁니다. 전자만 도선을 통해서 이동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음, 마찬가지로 하면 틀렸죠. 자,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십일 번. 자, 기역과 니은에 대한 설명인데 기역은 엠씨에이치, 니은은 암모니아입니다. 자, 기역은 증발 기체가 많이 발생하므로 누출 위험성이 크다라고 했는데, 자, 이렇게 같이 보면 더 좋겠네요. 자, 엠씨에이치는 액체이므로 증발 기체 발생으로 인한 누출 위험이 거의 없다고 했죠. 자, 그러니까 크다 틀렸습니다. 자, 니은은 독성이 낮아 위험성이 크지 않다라고 했는데, 자, 암모니아는 암모니아 문제점이 높은 독성이 있었죠. 자, 그러니까 독성이 낮아 틀렸습니다. 높죠. 자, 니은은 운송을 위한 대규모의 투자가 필요하다 했는데, 자, 기존 인프라를 이용하여 저장 및 운송을 할 수 있다 했죠. 어, 대규모 투자 없이. 자, 그러니까 대규모 투자가 필요 없다는 거죠. 자, 그 다음 어, 기역은 니은보다 보다 분자당 저장되는 수소 원자가 많다고 했는데, 자, 기역은 수소 원자가 수소 원자가 어, 몇 개였습니까? 음, 그냥 엠씨에이치는 이렇게 엠씨에이치는 이렇게 분자에는 이 수소 분자 세 개가 붙어 있죠. 톨루엔 분자 하나랑 수소 분자 세 개가 붙어 있는데 각각의 수소 분자에는 탄소와 수소 원자 아, 두 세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각각의 분자는 수소가 두 개씩 있고 그 수소 분자가 세 개가 있으니까 곱하기 삼 되면 여섯 개죠. 그러니까 기역은, 기역은 분자당 저장되는 수소는 세, 여섯 개. 자, 반면에 니은 암모니아는 몇 개? 그죠? 분자당 세 개의 수소 원자를 포함한댔죠. 그럼 니은은 세 개. 그죠? 그러면 기역이 니은보다 많다. 그래서 답이 사 번이 됩니다. 자, 기역과 니은은, 기역은 니은과 달리 기존 인프라를 이용하여 저장할 수 있, 있다. 기역과 니은 모두 다 어, 기존 인프라를, 그죠? 이용할 수 있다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달리가 아니고 모두 이렇게 돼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십일 번을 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이 번. 자, 우리 A는 암모니아가 수소로 추출되는 어떤 열분해 방식이고요. 자, B는 전기분해 방식입니다. 역시 암모니아가 수소로 추출될 때 사용되는 전기분해 방식인데, 자, 보기를 한번 읽어볼게요. 자, 한 과학자는 전기분해 방식으로 암모니아를 분해하는 반응기를 고안하고 이를 사용하여 수소기체를 얻고자 실험을 수행하였다. 자, 이 전기분해 방식에서는 암모니아 십 몰을 공급했을 때, 자, 공급몰이 십 몰일 때 육 몰의 암모니아만 반응했다. 자, 그러면 우리 공급한 암모니아 몰수와 반응한 몰수를 알면 전환율을 알 수 있죠. 자, 우리 전환율은 뭐? 반응한 암모니아 몰수를 음, 공, 공급한 암모니아 몰수로 나누면 되니까 육을 십으로 나누면 영 점 육이라는 전환율이 생깁니다. 자, 그러면 근데 우리 열분해 방식은 몇, 열분해 방식은 몇, 전환율이 어떻게 됐다? 어, 영 점 구 이상이었죠. 그지? 자, 그 다음 반응한 암모니아의 몰수보다 많은 몰수의 수소 기체가 생성되었다. 우리 이거는, 어, 우리 이 암모니아 분해 반응, 반응은 암모니아와 암모니아가 질소 기체와 수소 기체로 될 때 이 대 일 대 삼이었죠. 자, 그럴 때 암모니아가 이인데 몰수가 이인데 반해 수소는 삼이니까 더 많죠. 이거는 이건 암모니아 반응의 공통점입니다. 즉 열분해나 전기분해나 공통점인 거죠. 자, 그 다음에 원치 않았던 물질인 암모늄 이온 등의 최종 물질이 상당량 생성됐단 말은 어, 부반응이 많이 일어났다라는 걸 알 수 있네요. 자, 그러면 이걸 바탕으로 한번 볼게요. 자, A에서 질소기체를 생성, 생성하는 것과 달리 B에서는 질소기체를 생성하지 않게 생성해야죠. 암모니아 음, 분해 반응이 일어났는데 분해 반응은 모두 다 질소기체와 수소기체를 생성하니까 아이고, 않는군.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A에서 생성된 수소기체는 B에서 생성된 수소기체와 달리 부반응에 의해 생겼군. 이게 수소기체가 나오는 거는 부반응 자체가 아닙니다. 그죠? 원래 의도된 반응이죠. 즉 질소와 수소가 나오는 건 부반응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의해 생겼군 틀렸죠. 그러니까 A, B 모두 다 틀렸습니다. 삼 번 A에서 암모니아를 공급할 때의 전환율, 자, 영 점 구 이상입니다. B에서 암모니아를 공급할 때 전환율 영 점 육이죠. 그럼 작겠군이 아니고 크겠군 해야 되겠죠. 자, B는 A와 비교할 때 같은 양의 암모니아를 공급하면 더 적은 양의 수소기체를 생성하겠군 이랬는데, 그럼 전환율이 A가 더 크죠. 그렇기 때문에 어, 반응하는, 반응하는 어, 암모니아의 양이 A가 더 많고 그에 따라서 음, 수소기체는 더 많아지는 거죠. 물론 이거 계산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 A는 영 점 구, 구의 전환율입니다. 그죠? 그럼 반응은 영 점 구, 아홉 개가 했죠. 그지? 아홉 개가 있습니다. 그럴 때 암모니아와 질소와 수소의 우리 몰수비가 이 대 일 대 삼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암모니아와 질소의 수소비는 이 대 삼인 거죠. 그죠? 그러면 여기다가 구에다가 곱하기 이분의 삼을 하면 되는 거지. 그죠? 그러면 이십칠, 어, 십삼 점 오 개 정도가 A는 나올 수 있겠죠. 그지? 자, 반면에 B는 영 점 육입니다. 어, 맞죠? 자, 그러면 얘는 육만 반응을 한 거죠. 자, 여기서 육에, 어, 암모니아가 육만 반응하면 역시, 어, 우리 암모니아와 질소와 수소의 비로 따지면 여기다가 곱하기 이분의 삼 하면 얘는 구죠. 그치? 그러니까, 어, 어, B는 더 적은 양, A가 더 많은 양의 수소기체를 생성하니까, 그치? 그래서 올-, 사 번이, 어, 올바른 설명이 됩니다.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오 번 B에서는 A에서와 달리 반응한 암모니아의 몰수보다 많은 몰수의 수소기체 A든 B든 둘 다, 즉 모두, 그죠? 암모니아의 몰수보다 수소기체가 더 많이 생성됩니다. 이 대 일 대 삼, 맞죠? 자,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십삼 번인데요. 자, 문맥상 바꿔쓰기 가장 적절한 걸 찾아라고 했는데, 자, 이런 것들은, 어, 단어를 바꿔서 넣어보고 넣어봤을 때 의미가 변하는지를 보면 되는데, 어, 이런 것들은 다 좀 여러분들 만약에 본인이 좀 뭐랄까 어휘력이 좀 약한 친구들은 다 사전을 이렇게 선생님처럼 찾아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예문은 안 넣어놨는데 예문까지 같이 보는 게 좋아요. 자, 그랬을 때 우리 보통 일반적으로 한자어들은 의미 다의어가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에 고유어들은 다의어인 경우가 많죠. 그랬을 때 A에서 E가 전부 다 다의어고, 아, 즉 고유어고 이 고유어를 한자어로 지금 바꿔 쓰는데 얘는 다의어란 말이야. 즉 어, 의미가 뭐 일, 이, 삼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는데 여기에서 문맥적으로 사용된 의미가 일 번이다. 그럼 여기에 해당되는 한자어를 적절하게 찾아내야 된다는 거지. 그죠? 자, 그랬을 때 답은 삼 번이 됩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선생님이 뜻을 다 이렇게 어, 찾아서 넣어놨으니까 비교해 보면 어, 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우리 어, 과학 지문을 봤는데, 자, 이번 모평에서는 과학 지문이 어, 크게 어렵지도 않았고, 네, 그 오답률이 높았던 문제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좀 편하게 어, 어, 지문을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